안녕하세요. 송쌤의 누름꽃 송쌤입니다. 오늘은 압화 또 작품을 가지고 한번 나와봤습니다. 이 앞전에는 5단 서랍장 그리고 해바라기 작품 그래가지고 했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습니다. 이것은 작약으로 만든 작품인데요. 이 작약은 어디서 갖고 왔냐면은 저 전라남도 광양에서 갖고 왔습니다. 예, 산속에 아저씨가 작약 그 농사를 짓고 있었는데, 예, 작약이 우리가 그곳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여기는 부산에서, 여기 부산에서 아마 광양으로 넘어가서 긴 산길로 꼬불꼬불 해가지고 정말 거기는 경치가 좋더라고요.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은 곳에서 이 작약꽃을 피우고 있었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작약을 만나러 갔는데요. 너무너무 이쁜 표정에 너무너무 마음이 반했고 그래가지고 가져왔는데 이렇게 이쁜 작약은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자세히 보면 표정들이 너무너무 예뻐요. 예, 표정들이 너무너무 예쁘고 그래서 이렇게 작약 작품을 한번 해봤는데요. 작약은 우리 생활 속에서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부와 이제 부 같은 거, 건강 같은 것을 또 이게 같이 해준다 해서 많이들 선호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작약이라는 이 꽃은 되게 고급진 꽃입니다. 일반 꽃들도 되게 뭐 귀하고 소중하고 이쁜 꽃들이지만 이 작약이라는 꽃이 풍기는 그 약간 좀 카리스마는 조금 약간 고급지게 저희들한테 다가오는 것 같아서 제가 개인적으로 작약이라는 꽃을 참 좋아합니다. 그래서 작약 작품을 한번 만들고 싶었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일반 사람들은 이 꽃을 이제 이렇게 건조하고 누름을 하는데 힘들기 때문에 이런 또 색감을 잘 못 내시는 분들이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좀 주로 사서 하는 꽃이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제 성격이 그래서 그런지 제가 직접 가서 보고 느끼고 교감하고 그렇게 해야 제가 그 꽃을 데리고 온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쁜 모습으로 이렇게 우리 집에 와가지고 제 손에 와서 이렇게 누름을 하고 이렇게 작품을 만들었답니다. 이 항아리는 또 의령에서 산 그 정상에 가가지고 이렇게 그 저 뭐고 낙엽을 따가지고 항아리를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 작품을 하면서는 스토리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많은 추억도 만들어 가면서 자, 압화라는 이 작품을 하기까지는 참 힘들고 빨리 이제 이렇게 습을 빼줘야 이렇게 이쁜 표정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게 부지런함도 있어야 되고 인내도 있어야 되고 모든 게 갖춰야 이 압화 작품을 하기 때문에 선뜻선뜻 압화 작품에 접근하기란 것은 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것을 하면서 되게 이렇게 힐링 같은 것을 느끼고 한번 압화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을 정도로 압화라는 것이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작품을 한 작품들은 10년, 20년 가도 변하지 않습니다. 이곳은 이제 유리로 되어 있고요. 유리로 되어 있으면서 저희들이 이제 공기, 진공 처리를 다 하고 했기 때문에 이게 저거 뭐야, 이게 변하지 않습니다. 10년, 20년 가도 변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특유의 이제 이런 것은 이제 아이들 방이나 이 거실 같은데 뭐 현관문에 들어오는 입구에도 해놓으면 되게 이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제가 이런 압화 작품을 판매하게 된 계기가 부산 백수군가 거기서 박람회를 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이 압화 작품을 몇 점 갖고 나갔는데 너무 반응이 좋더라고요. 그 중에서 한 분이 좀 몸이 안 좋으셨어요. 뭐 수술하고 회복 중이었는데 이 압화 작품을 선뜻 사시더라고요. 사가지고 한 두 달인가 있다가 연락이 왔는데 압화 작품 이런 작품을 또 한 5개 사고 싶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상황인가 물었더니 자기가 아침에 일어나면 이곳에서 무슨 향기가 나는 것 같고, 예, 뭔가 자기를 위해서 뭐 좀 기도해 주는 것 같고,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 작품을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에도 몇 번씩 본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압화 작품을 먼저 보면서부터 하루가 시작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두 달 지나고 나니까 되게 몸도 많이 좋아지고 아무리 그냥 좋은 생각을 해서 그렇겠죠. 그래가지고 옆에 친구분들이 왜 이렇게 몸이 좋아졌나고 하니까 내가 압화 작품을 이렇게 만났다. 그래서 이렇게 좋아진 거다 하니까 그 옆에 분들이 그러면 연락을 해서 이것을 한 5개만 더 만들어 달라고 해라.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판 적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아름아름으로 이렇게 압화를 원하는 사람들은 제 작품을 이렇게 많이 사가기도 했습니다. 예, 저는 십몇 년이 넘었지만 개인전을 작년 12월 20일 날 처음으로, 예, 부산 디자인 전시관에서 처음으로 했답니다. 그만큼 압화를 사랑하고 내가 만든 작품은 내 곁에 두고 싶어서 제가 전시를 안 했는데, 예, 저희 딸들이나 이게 보고 식구들이 보고 많은 이들에게 같이 공유를 해라. 같이 교감을 하고 좋은 것은 이렇게 해라. 그렇게 비싼 가격으로 안 주고도 되지 않나. 그래가지고 시작한 것이 아마 이 유튜브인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잘한 것 같고 앞으로 많이 애용해 주시고, 구독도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도 하면 아무리 제 압화 작품이 빨리 또 영상에 뜰 것 같기도 해서 그런 부탁도 드리고요. 이 작품은, 작약 작품은 가로가 45, 가로가 45, 세로가 55입니다. 그래서 방이나 거실이나 뭐 현관에 들어온 입구에도 걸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아무리 생각해도 <laughs> 너무 이쁜 작품이니까 많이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이 작품은 코스모스 작품입니다. 코스모스가 이렇게 있어, 코스모스가 이제 왜 있잖아요, 가을에. 그래서 가을에 코스모스를 또 압화 작품에 담으면 어떨까 싶어서 담아봤는데, 아, 제 생각 이상으로 예쁘게 또 나서 이것도 많이 팔린 작품입니다. 그런데 작품은 꽃 같은 작품이라도 똑같이 해주세요 하면 똑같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작품, 그렇게 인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은 가로가 33이고 세로가 40입니다. 예, 그래서 이것도 아이들 방에 해놓고 걸어놓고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유리로 저희도 진공으로 다 했고 유리로 마감을 다 했기 때문에 이것도 10년, 20년 가도 변하지 않는 작품이니까 많이 문의해 주시고 상단에 제가 핸드폰 번호하고 송쌤의 누름꽃 기재해 놓겠습니다. 예, 혹시나 문의나 그런 게 있으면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